올해도 벌써 육 개월이 지났네요. 제가 일월부터 유월까지 마신 위스키 중에서 가격대별로 top 십육을 골라서 추천드립니다. 십만 원 이하 칠 종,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에서 오 종, 이십만 원 이상에서 사 종을 골랐는데요. 먼저 십만 원 이하에서 추천드릴 약피트 쉐리 위스키는 벤로막 십 년입니다. 이 제품은 first fill 버번 cask와 first fill 쉐리 cask를 사용한 제품으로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이고 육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데요. 약한 smoky peat와 새콤달콤한 과실향에 구수한 곡물향과 꼼꼼한 쉐리향까지 조화로워 피트와 쉐리의 다양함을 동시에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약피트 쉐리 위스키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약피트 위스키는 조니워커 그린라벨인데요. 이 제품은 기존 조니워커 시리즈와는 다르게 십오 년 이상 숙성한 몰트 원액만을 블렌딩한 blended malt 위스키이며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에 칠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약한 smoky peat와 함께 시트러스의 과실향이 나면서 부드러운 바닐라와 기분 좋은 몰트가 느껴지고 거슬리는 향 없이 둥글둥글한 밸런스가 좋아 피트를 처음 마시는 분들도 쉽게 마실 수 있는 피트 위스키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강피트 위스키는 라프로익 쿼터 cask인데요. 이 제품은 오 년 동안 버번 cask에 숙성시킨 후에 마지막 칠 개월 동안 사분의 일 크기의 quarter cask로 옮겨서 추가 숙성해 만든 제품으로 알코올 도수는 사십팔 퍼센트이고 팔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정제되지 않는 날것의 smoky와 바다 해초류의 피트향, 그 사이를 뚫고 들어오는 시큼한 시트러스와 농익은 건과일의 향이 매력적이고 거칠고 투박한 질감과 함께 강강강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개성 많은 강피트 위스키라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추천드릴 제품은 버번 cask와 쉐리 cask를 사용한 위스키로 벤리악 십이 년입니다. 이 제품은 쉐리, 버번, 포트 세 개의 cask에서 십이 년 이상 숙성한 원액을 블렌딩하였고 알코올 도수 사십육 퍼센트에 카라멜 색소를 타지 않았으며 칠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십이 년급답지 않은 묵직하고 두꺼운 향의 레이어에 묽은 베리류로 시작하여 달짝지근한 복숭아의 과실향까지 느껴지며 사십육 퍼센트의 낮지 않은 알코올과 스파이시를 기분 좋게 갈무리하여 버번 cask와 쉐리 cask의 양쪽 특성을 잘 살린 위스키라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도 버번 cask와 쉐리 cask를 사용한 위스키인데요. 바로 부나하벤 십이 년입니다. 이 제품은 버번 cask와 올로로소 쉐리 cask의 원액을 블렌딩하였고 알코올 도수 사십육 점 삼 퍼센트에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타지 않았으며 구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시큼한 시트러스부터 농익은 건과일까지 다채로운 향들이 펼쳐지면서 흔하지 않은 미네랄과 진득한 쉐리가 조화롭고 사십육 점 삼 퍼센트의 낮지 않은 알코올의 body감과 spicy가 기분 좋게 다가와서 버번 cask와 쉐리 cask의 특성이 조화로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추천드릴 버번 위스키는 우드포드 리저브 버번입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인 버번 위스키처럼 연속식 증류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구리단식 증류기로 세 번 증류하고 sour mash 방식을 이용하여 만들어지는데요. 옥수수 칠십이 퍼센트, 호밀 십팔 퍼센트, 몰트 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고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점 이 퍼센트이며 칠만 원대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수한 곡물향과 부드러운 바닐라, 시큼한 citrus와 상큼한 사과까지 조화롭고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밸런스가 뛰어나서 부드러운 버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위스키입니다. 일곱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도 버번 위스키인데요. 바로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입니다. 지미 러셀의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받는 이 제품은 육 년 숙성과 팔 년 숙성 그리고 십이 년 숙성 배럴의 원액을 섞어서 물로 희석하지 않고 그대로 병에 담은 barrel proof이고 알코올 도수는 오십팔 점 사 퍼센트이며 칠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데요. 구수한 곡물의 볶은 옥수수와 고소한 견과류의 땅콩, 부드러운 바닐라와 달콤하고 찐득한 밀크 카라멜까지 다양하면서도 타격감 있는 버번 위스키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의 제품들 중에서 추천드릴 약피트 셰리 위스키는 벤로막 십오 년입니다. 이 제품 또한 벤로막 십 년과 마찬가지로 first fill 버번 cask와 first fill 쉐리 cask를 사용하였으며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이며 십칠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약한 smoky peat와 요오드의 피트향으로 시작하여 시큼한 citrus와 상큼한 사과의 과실향에 꼼꼼한 쉐리와 구수한 곡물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피트와 쉐리의 오묘한 조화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위스키입니다. 십만 원대에서 추천드릴 강피트 위스키는 아드벡 코리브레칸인데요. 이 제품은 버번 배럴에서 숙성한 원액과 French oak cask에서 숙성한 원액을 blending하였으며 알코올 도수는 오십칠 점 일 퍼센트이고 냉각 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강강강의 smoky와 peat로 시작하여 바닷가 해초류의 peat와 흙향이 동시에 들어와서 육지와 바다가 공존하는 느낌이 들었으며 시큼씁쓸한 자몽과 함께 구수한 보리 뉘앙스까지 조화로워 파워풀한 퍼포먼스 속에서도 다양하고 복합적인 layer가 쌓여 있어 아주 맛있게 마신 강피트 위스키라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천드릴 열 번째 제품은 쉐리 위스키인데요. 바로 글렌로티스 더블유엠씨입니다.
이 제품의 더블유엠씨는 Whisky Maker's Cut이라는 의미로 master blender가 선별한 최고의 first fill sherry cask만을 사용하였고 알코올 도수는 사십팔 점 팔 퍼센트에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하지 않았으며 십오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데요. 약간의 citrus와 농익은 건과일로 시작하여 찐득한 셰리와 함께 부드러운 바닐라가 올라오고 진하고 씁쓸한 다크 초콜릿과 시나몬 가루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향과 맛이 좋고 밸런스가 탁월하여 전형적으로 잘 만든 쉐리 위스키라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버번 cask와 sherry cask를 사용한 위스키로 추천드릴 십만 원 이상의 제품은 글렌모렌지 십팔 년입니다. 이 제품은 스코틀랜드 내에서 가장 목이 긴 증류기를 사용했고 버번 cask에 십오 년 동안 숙성한 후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삼 년 추가 숙성한 제품으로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이며 십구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시큼한 citrus와 함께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화사하고 진한 붉은 꽃과 꾸덕한 쉐리까지 느껴져서 겹겹이 쌓인 레이어의 향과 맛을 즐길 수 있으며 술맛 나는 알코올과 적당히 화한 spicy로 코와 입에서 어느 포인트 하나 빠지지 않고 맛있게 마신 위스키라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십만 원대에서 추천드릴 버번 위스키는 바로 와일드터키 십이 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master distiller로 있는 증류소에서 만든 이 제품은 아시아 시장을 겨냥해 특별히 만들어진 위스키로 오히려 생산국인 미국에서 역수입을 하고 있는데요. 상시가는 십만 원 초반이지만 가끔씩 십만 원 이내의 가격에 할인 행사를 할 때 구입하기를 권해드리고 와일드터키의 공식 레시피인 옥수수 칠십오 퍼센트, 호밀 십삼 퍼센트, 몰트 십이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알코올 도수는 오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풍성하고 부드러운 향의 질감의 터치와 함께 달콤하고 찐득한 카라멜과 부드러운 바닐라로 시작하여 시큰 씁쓸한 자몽과 멜론의 과실향에 구수한 곡물과 이국적인 뉘앙스의 정향까지 조화로워 버번의 기본기와 과실향까지 밸런스가 좋은 위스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만 원 이상의 제품들 중에서 추천드릴 쉐리 위스키는 두 가지인데요. 그중 첫 번째는 아벨라워 십팔 년입니다. 이 제품은 버번 배럴에서 십팔 년 동안 숙성시킨 후에 페드로 히메네즈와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finish 숙성을 하였는데요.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이며 제주면세에서 이십삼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새콤달콤한 자두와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달콤하고 찐득한 쉐리와 깊고 진한 초콜릿에 부드러운 바닐라와 커피의 모카 뉘앙스까지 느껴져서 잘 빠진 육각형의 밸런스가 아주 좋았으며 잘 만든 쉐리 위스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추천드립니다. 이십만 원대의 두 번째 쉐리 위스키로 추천드릴 위스키는 카발란 솔리스트 올로로소 sherry cask입니다.
이 제품은 비티에스의 알엠님이 좋아한다고 해서 한때 화제가 되었는데요. 스페인산 올로로소 sherry cask에서 숙성을 하고 물로 희석하지 않은 cask strength이자 하나의 cask에서 병입한 single cask 위스키입니다. 알코올 도수는 오십에서 육십이 퍼센트 정도로 병마다 다르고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하지 않았는데요. 고도수임에도 불구하고 알코올이 거의 튀지 않고 폭발적인 향이 강하게 다가왔으며 달짝지근한 복숭아와 마른 건자두의 과실향으로 시작하여 찐득하고 꾸덕한 쉐리에 헤이즐넛의 뉘앙스가 느껴지고 향만으로도 목구멍까지 전해져 오는 눅진한 꿀이 조화로워서 맛있는 쉐리 위스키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십만 원 이상에서 추천해드릴 피트 쉐리 위스키 또한 이 종인데요. 그중 첫 번째는 보모 십팔 년 Deep and Complex입니다. 아일라에 위치한 이 증류소에서 만든 모든 제품의 라인업에 기분 좋은 smoky peat가 점여들어 있는데요. 이 제품은 면세점 전용으로 올로로소 sherry cask와 페드로 히메네즈 cask에서 숙성되었고 알코올 도수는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해초류와 가죽이 느껴지는 중간 정도의 피트로 시작하여 과실향과 함께 진한 초콜릿이 느껴지며 꼼꼼한 쉐리에 모카커피의 뉘앙스까지 조화롭고 밸런스가 좋아서 입문자뿐만 아니라 애호가들도 두루두루 좋아할 만한 잘 만든 위스키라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열여섯 번째 위스키도 피트와 쉐리를 사용한 제품인데요. 바로 스프링뱅크 십오 년입니다. 이 제품은 우리나라에서 구입하기 어렵거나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대만에서 구입해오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릴리즈까지는 sherry cask에서 백 퍼센트 숙성되었으나 이천이십삼 년 릴리즈는 sherry cask 구십오 퍼센트에 버번 cask 오 퍼센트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알코올 도수 사십육 퍼센트에 냉각여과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하지 않았네요. 시큼한 시트러스와 농익은 건과일의 과실향을 거치며 달콤한 초콜릿과 꼼꼼한 쉐리까지 느껴지고 피트를 보완해주는 시큼하고 달콤한 향과 맛이 레이어를 오묘하고 복합적으로 쌓아 올려서 제가 마신 약피트 쉐리 위스키 계열에서 가장 맛있게 마신 제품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지금까지 각 계열별로 열여섯 가지 위스키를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저렴한 육만 원대의 벤로막 십 년부터 가장 비싼 스프링뱅크 십오 년까지 어느 하나 빠질 수 없는 매력적인 위스키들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위스키를 시음해서 맛있는 위스키만 추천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채널 가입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